지금 우리는 문학개념어 6번째 시간을 함께하고 있고 거의 마지막이야. 까다로운 태도와 어조. 이건데 선지를 판별할 때 헷갈릴 수 있는 태도가 바로 관조적 태도 1번 컬러 밑줄. 이게 관조로 봐야 되나 안 봐야 되나 긴가민가 하거든. 그래서 갖고 왔고요. 어조는 정서 태도하고 같이 나와. 그런데 조금 분리되는 개념이라서 따로 설명할게. 어조는요, 어투라고도 하는데 화자가 대상이나 청자 또는 독자에게 취하는 말투에다가 동그라미. 말투가 제일 중요해. 선지를 판단할 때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고 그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관조적 태도인데, 관조 한자어 한번 확인해 보면 볼 관자에다가 비출 조자야. 그래서 고요한 마음으로 관찰하거나 비추어 본다는 것을 의미하거든. 정서 태도가 잘 드러나지 않고요. 멀리서 대상이나 상황을 바라보고 관찰하는 태도를 의미해. 즉, 대상이나 상황과 화자가 거리감을 두는 태도인 거야. 굉장히 조금 추상적이지? 그래서 하나 킥을 주려고 해. 관조는요, 뭐냐 하면 구체적으로 화자의 정서 태도가 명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아. 구체적으로 딱 박혀있지 않다는 거야. 두 번째 킥은요, 관조적 어투를 많이 쓴다는 거야. 어투는 아까 말투라고 했는데 뭐뭐하다 라는 종결어미를 많이 써. 그리고 이거는 플러스 그냥 알아뒀으면 하는 건데 어떤 상황에 많이 쓰였냐면 시험에서 말이야. 자연을 바라보면서 인생사와 연관짓는 태도로 많이 나왔어.
요 세 가지가 크게 도움이 될 거야. 문제를 통해서 꼭 확인해 봐야 돼. 그래서 풀고 옵시다.
작품 분석.
아주 예전 기출이야. 2008년 9월 현대시인데 같이 A, B 부분만 볼게요. A 부분은 이용학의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의 작품이고 읽어볼게. 우리는 나가 포함되니까 화자다, 그치? 머리맡에 엎드려 있는 대로의 울음을 다 울었어. 정서태도 1번 걸럼이줄. 아버지의 침상 없는 최후 최후의 밤은 괄호. 왜냐하면은요, 시간적 배경도 되고요. 지금 상황이요. 아버지의 침상이 없어. 부재하고 있는 거네. 마이너스 상황이겠다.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었다. 박용래의 월훈이요. 참 오래오래 노인의 머리맡에 밭은 기침 소리도 없을 양이면 벽 속에서 겨울 귀뚜라미 대상이네. 울어. 떼를 지어옵니다. 벽이 무너지라고 옵니다. 곤충 따위가 소리를 내는 행위를 말하는 거지. 그랬을 때 문제 볼게요.
문제풀이.
A와 B에서는 모두 관조적 태도가 나타난다. 자, A에서는 관조적 태도 나타납니까? 아니죠. 왜냐하면은요, 화자의 정서 울고 있어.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아버지가 부재해. 그래서 너무 슬퍼. 울고 있어서 벌써 정서 태도가 드러나 있어서 끝. 그러면 B 부분은 관조 맞을까? 네. 왜냐하면 B에는요, 화자가 안 드러나고요. 우는 것이 화자가 아니라 귀뚜라미가 울기 때문이야. 자연물을 바라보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틀렸어.